안녕하세요, 봄딩입니다. 오늘 소개할 스팀 게임은 따끈따끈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일일에 정식 오픈된 인디게임 달의 시간입니다. 달의 시간은 국내 일 인 제작으로 알려져 있어 개인적으로 더 기대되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소설 같은 연출과 스토리, 게임 중간중간 수많은 이벤트들이 구축되어 있는 게임이며 알피지 전투와 쯔꾸르 시스템을 적절하게 활용하여 재미있는 플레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별의 가호를 받은 스텔란스가 되어 동화같이 아름다운 세계에 펼쳐지는 사건들을 밝히며 수많은 임무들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게임 난이도가 높지 않고 탄탄한 스토리를 보유하고 있어 쯔꾸르 게임을 좋아하는 스팀 게이머들에게 안성맞춤인 게임이라고 생각되네요. 그럼 알피지와 쯔꾸르의 만남, 달의 시간의 플레이 장면을 보며 게임의 전반적인 느낌을 탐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방송 송출 및 영상 업로드는 자유이나 챕터 쓰리의 끝부분까지만 공개가 허용되는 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간중간 문제를 푸는 수수께끼의 난이도는 적당한 난이도였습니다. 다만 황도 십이 궁이 별자리와 연관되어 있어 다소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문제를 푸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네요. 이 정도면 적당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쯔꾸르와 알피지 게임의 조합을 생각해보지 않았던 터라 막상 게임 내에서 즐겨보니 꽤나 재미있는 쏠쏠함이 있었습니다. 마치 과거 포켓몬스터의 첫 화면을 보는 듯한 느낌이 감회가 새로웠고, 무엇보다 쯔꾸르 게임은 보통 도망가거나 숨을 공간을 찾거나에서 멈춰 있는데 그에 비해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플레이를 즐길 수 있어 언제까지 플레이어가 당할 것이라고 생각하냐 라는 패기를 보여주는 듯 재미도가 높았습니다. 다만 전투씬으로 변화될 때 기존의 브금과 대조적인 브금이 출력되는데요. 이질감이 느껴지는 브금인지라 집중도가 하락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화면 흔들림이 빈번하게 있는 터라 게임을 즐길 때 몰입감이 떨어지는 듯한 부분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적당한 흔들림은 몰입감을 한층 더 시켜줄 수 있지만 과도한 흔들림은 오히려 그동안 쌓아뒀던 몰입감을 한 번에 없애는 듯한 생각이 드네요. 무엇보다 달의 시간의 가장 큰 강점은 일 인 제작임에도 불구하고 훌륭한 퀄리티와 재미도를 보여주며 국내 인디게임의 변화를 보여주는 게임으로 다가왔습니다. 참고로 달의 시간의 가격은 만 오백 원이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달만이 존재하고 별들이 세상을 비추는 땅, 달의 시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